안녕하세요 여러분, 치키치키치키입니다. 마리오 플러스 레비즈. 자, 세 번째 세 번째 삼 화입니다. 삼 화. 자, 가보도록 하죠. 자, 마리오, 마리오 레비즈를 시작했는데요. 게임이 어, 아주 재밌어요. 쏠쏠합니다. 전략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괜찮은 게임이에요. 그렇죠? 자, you found a new soundtrack. 자, museum에 가면 check it out at the museum. Museum에 가면 새로운 사운드 트랙을 틀 수 있대요. 자, museum은 일단 나중에 가는 걸로 하고요. 자, 계속 앞으로 전진! Go go go! 자, 저희가 지난번에 두 번째에서 루이지를 또 추가할 수 있게 되었었죠. 어, 여기는 어떻게 못 들어가나요? 저기 안에 버튼이 보이죠? 자, 이걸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 green cloud를 뺄 수 있는. 안녕 레비스. 여기도 막혀있죠? 이걸로 노란 블럭으로. 자, 얘네들 뭐하고 있죠 근데? Hey, 니네 뭐하니? You know, you can help us save the Mushroom Kingdom instead of just browsing around. Hello? 자, 어, Mushroom Kingdom을 도와달래요. 야, 그만, 그만, 그만. 어. 얘네들 이렇게 어지러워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계속. <laughs> 레비즈 귀여워요. 그죠? 네, 귀여워요. 얘네 진짜. 여기 버튼이 또 있죠? 자, 여기도 막혀있고요. 왜 이렇게 많이 막혀있죠? 저 길이 양갈래가 있습니다. 자, 어디 그냥 갈 수 있는 데가 없나요? 어, 여기도 뭐가 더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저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안, 아닌 것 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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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막혀있죠? 뭐 다 막혀있어요. 어디로 가라는 얘기죠? 이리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도 다 막혀있네. 어디로 가라는 얘기죠? 아, 여기 있네, 버튼. 짜라란. 하나 찾았습니다. Nice. 자, 이건 뭐죠? 어디로 우리를 보내주려고 그러지? 대포예요. 보숑! 보숑, 보숑! 어, 예. 자, 봅시다. 자, 딱 보이죠? 심플해요. 이렇게 먹고. 자. 어우, 노노노노, 이거 먹어야지. 코인 먹고, 이렇게 열고, 다시 나와서, 팔, 칠, 육, 오, 오케이. 자, 시간 안에 먹어야 돼요. 재밌습니다.
어, 예, 이건 뭐죠? 어, 어, Spike Strike요. There are going to be some really angry spikes when all of this is over. 이게 다 끝나면 정말 그 뾰족뾰족한 스파이크가 있을 거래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가면 뭐가 달라지겠죠? 음흠. 자, 일단 여기 열었죠? 또 여기 연결된 게 없지요. 자, 자, 여기 연꽃 같은 게 있고요. 버튼을 잘 찾아야 합니다. 혹시 제가 놓친 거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안 보여요. 그죠? 어, 어, 뭐지? 아까 레비즈 걔네였죠, 이거? 어? 너 뭐하냐, 여기서? Oh, you've got to admire their dedication to hiding. They look very uncomfortable. <laughs> 쟤네는, 얘네는 지금 뭔가 무서워서 이렇게 숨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불편한 자세로 숨어 있어요. 저는 사실 이 게임 나오기 전에 레비즈를 몰랐어요. 레비즈란 게임이 있나요? 아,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 몰랐는데 이 게임 때문에 레비즈란 걸 알고, 알게 됐는데 레비즈 상당히 귀엽네요. 아, 좋아요. 좀 귀여운 게 좋아요. 작고 귀여운 게 좋아요. 혹시 제 차, 제가, 제가 차 못 타시는지 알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저는, 어, 여기도 열렸네요. 오케이. 이건 뭐죠? 갈 수 있어? 아니요? 어허, 자, 노란색이 열렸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 이 달, 이 달 있죠? 초등달 무늬? 초등달 무늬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좀 더 보고요. 여기도 열렸네요. 하늘색이 다 열렸어요. 달 무늬, 달 모양이. 오케이. 자, 이렇게 열렸으면 또 이쪽에도 뭔가 열렸을 텐데, 아까 노란색이 있었죠, 이쪽에? 여기 있죠? 코인도 있고요. 여기 뭐, 여기 있죠? 오케이, 가봅시다. 부와! 오, 여기서 또 빨간 스타를 열 수 있게 되네요. 오케이. 자, 저기 열었는데 여기 들어갈 수가 없네요. 일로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겠구나. 오케이. 뽀뽀뽀 뽀뽀뽀 뽀뽀뽀. 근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어, 좀 그런데요? 어, 분명히 뭐라도 있어야 되는데? 저 왜 팔이 한쪽이 더 이렇게 보, 이쪽 팔이, 팔이 더 짧아 보이지? 음. 이렇게 당길까요? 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저는 제 차는 저는 차 중에서 되게 작은, 거의 시중에 나와 있는 차 중에 가장 작은 차를 타고 있습니다. 전 작은 게 좋아요. 근데 아무래도 샬롯과 패밀리가 됐다 보니까 차를 좀 큰 차가 이제 필요해진 것 같아요. 자, 어, 이거 뭐죠? 어? 참고로 저는 마티즈보다 더, 더 조그만 차를 타고 다닙니다. 사람들이 저 타고 다니면 제가 키가 백팔십이 넘어요. 근데, <laughs> 근데 제가 그거 조그만 차 타고 다니면 사람들이 막 웃어요, 보고서. 근데 저는 괜찮아요. 게다가 제 차는 오픈카예요. 제가 뭘 탈까요? 댓글 달아주세요. 맞히신 분에게. 어, 이거 뭐죠? 오, 받아라! 어어, 자, 써주죠. 왜냐면 제가 움직일 것 같아요. 움직이면 바로 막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일로 와서 얘 말고 얘한테 쏴주세요. 아우, 어딜 쏘는 거야. 자, 보호막 주세요. 안 되네요. 그죠? 보호막 쓰고 있으면 이걸 못 하는구나. 얘도 무기 쓰고 있으면 이걸 못 하는구나. 아, 참. 자, 여기 와서요. 쏴주세요. 빠우! 잡았나요? 자, 보호막 해줘요. 얘네 공격 차례예요. 막아줍시다. 자, enemy 텀이에요. 자, 움직이자마자 우리 마리오 잡아주죠? 나이스 샷! 어, 저 뒤쪽에 또 있었네요. 뒤쪽에 많네요, 되게. 얘네 위에서 쏘면 저희 더 다치는데. 오케이. 어우, 왜 이렇게 많이 달죠? 보호막 했는데? 어허, 안 되겠는데, 이 자식들. 어우, 루이지 위험해. 어, 얘네 되게 많네요. 이게 게임의 단점인 것 같아요. 이게 안 보여요, 애들이. 자, 후, 또 있어? 어우, 무서워라. 자, 저희 턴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 지금 일단 이 친구를 때려주고요. 때려주고 어디 못 가네요. 일로도 못 가요. 그죠? 때려주고 일로 오겠습니다. 붐! 삼십이면 더 낮은 애를 때려서 잡아줄게요. 왜냐면 자, 얘 오십이고요. 아, 저, 저 팔십 퍼센트 써있는 저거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네. 자, 하나는 오십이고 하나는 이십이에요. 이거를 쏴줄게요. 왜냐면 오십이 넘게 달 수도 있지만 얘네 잘 안 다네요. 그것도. 근데 에너지도 잘 안 달아요. 있지만 자, 루, 아니야, 루이지 빨리. 자, 얘를 때려주고요. 일로 와주겠습니다. 피치 이십 달았죠? 삼십만 때려주면 참 좋겠는데 말이에요. 음. 오호, 예. 어, 예, 왔죠? 자, 일로 못 가요. 자, 일단 와보겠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쏠 수 있는 게 없어요. 영 퍼센트예요. 그래도 한번 쏘볼게요. 바우. 자, 쟤네 공격이에요. 저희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쟤네 인원이 너무 많아요. 멀고. 어, 다 루이지만 공격하죠. 죽겠다, 이러다. 이십팔밖에 안 남았어요. 한 명 죽겠는데? 오! 어, 지금 처음 죽은 거예요. 루이지가 죽었어요, 처음으로. 와. 이런, 되게 충격적인데요? 자, 충격적이어도 동전을 좀 먹고요. 자, 가봅시다, 우리. 얘를 잡아줘야 돼. 일로 왔다가 일로 오죠. 잘 부탁해, 마리오. 아, 또 슬라이딩. 나이스 샷. 삼십 남았죠? 잡을 수 있어요. 바우. 자, 크리티컬 들어갔습니다. 치명적이에요. 자, it's your turn. 자, 안 돼요. 저기까지. 그럼 그냥 가는 게 낫습니다. 아, 얘 구십이나 있네요. 큰일 났네. 자, 그래도 가까이 가서 크리티컬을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우! 육십이 max인가요? 자, 얘네 둘 남았나요 지금? 그래도 꽤 잡았죠? 오, 나이스! 빗나갔어요. 자, 피치 잘 버텨줘. 삼십오, 나이스. 자, 저희 턴입니다. 자, 삼십을 못 때릴 수도 있어요. 그럼 얘는 이걸로 잡고, 자, 우리 얘는 이걸 잡을게요. 때리고 가서 이십이에요. 왜냐면 다음에도 마리오 턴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이 친구를 때려주죠. 이렇게 해서 마리오도 똑같이. 자, 보호막 해볼까요? 네, 해보죠. 자, 그 다음에 마리오도 사정거리 됐으면 좋겠는데 안 돼요. 아, 아, 이런 안타까우니. 안타깝네요. 슬라이딩 딱 해주면 딱 좋은데. 아, 한 번만 더 턴이면 할 수 있었는데 잡아야겠죠, 뭐. 별 수가 없네요. 자, 이 친구는 영 퍼센트예요. 못 맞춰요. 그죠? 잡겠습니다, 그냥. 아, 마리오 왜 이렇게 샷건이 약하죠? <laughs> 안타깝네요. 자, 다행이에요. 그래도 우리 피치가 보호막을 갖고 있어요. 오예, 막았습니다. 자, 마리오 먼저 갈게요. 오케이, 점프로 해서 바로 뒤로 가서 일로 못 가죠. 자, 뒤통수를 뒤통수에 대고, 너 얘 무서워하는 거 봐요. 얼굴 봐봐. 무섭지? 바이바이. Goodbye. 예. 깼습니다. Oh yeah. 자, 우리 루이지가 지어 죽어가지고, 그죠? 나이스가 아니라 그냥 good이었어요. 맞죠? Good이요? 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여긴 온길이죠? 일로 갈게요. 이게 그게 좀 나빠요. 온길을 잘 몰라요. 자, 이쪽에 화살편 저쪽에 있지만, 어, 버섯이다. 오케이. 어, 갑자기 버섯 보니까 이게 생각나네요. 어때요? <laughs> 어때요? 자, 버섯돌입니다. <laughs> 귀엽죠? 이걸 쓰고 해야겠어요. 자, 자, 어? 멍멍이다. 왕인가 본데요? 어, 자고 있어요, 멍멍이. 멍멍이를 깨우면 뭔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If my reading are accurate, that's a chain comb. 이게 제대로 본 거라면 chain comb래요. It may be asleep now, but as soon as it senses our presence, presence, it will wake up, eager to bite us. 이 우리를, 우리를 눈치채면 바로 일어나서 우리를 먹으려고 그럴 거래요. Are those enemies really a chain comb doesn't discriminate. It will just zero in the closest target. Oh, 이게 the good news is that the chain comb will only charge once we have completed our turn. 자, 천, 이게 턴을 다 돌아가면, 돌아가기 전에는 벌써 깼어요. 시작하자마자. 자, 일로 가면 안 되는 건가요? 오, 저, 자, 먹으려고 그래요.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되나? 일단 딴 적이 안 보여요. 그죠? 아, 여기 있네요. 여기도 있고. 자, 이게 저희를 먹으려고 할 텐데 저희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죠? 한번 가볼까요? 일로 오겠습니다. 어, 봤어요. 우리 턴이 다 돌아갈 때까지는 괜찮은 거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우. 천십사에 써줘야죠, 지금. 자, 아, 안 되네요. 아, 얘도 안 돼요. 자, 루이지 먼저. 루이지는 얘가 되나요? 그렇죠, 되죠. 이렇게. 자, 치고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붐. 자, 턴이 끝날 때까지는 공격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구십인데, 어, 오십 퍼센트밖에 못하나요? 받아라! 빠우! 이십오밖에 안 달았어요. 우. 자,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육십오 가서 보호막 쓸게요. 아마 가까운 녀석을 때리려고 할 거예요. 그죠? 자, 받아라! 삼십이 달았죠? 보호막 쓸게요. 오케이. 자, 저 버섯이 아주 보기 좋은데요? 오! 자, 적도 물었어요. 나이스.
자, 여기 두 놈이나 더 있네요. 걸렸죠? 걸려들었어. 움직이지 마. 이 남았다고요? 아, 안타깝다. 자, 도망가죠, 이 친구. 빠우. 오, 네, 나이스. 저기, 안 맞았어요. 오케이. 자, 팀 점프. 마리오를 노리나요? Ouch. 된 거 아니에요? 또 있어? 어, 뭐 저격수야? 뭐 이렇게 멀리서 쏴? 한번 쏘고 또 어딜 가죠? 자, 이제 저희 턴입니다. 저희는 뒤에 있는 녀석 먼저 갈게요. 아니요. 루이지가 뒤에 있죠? 어, 얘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잠깐만, 이렇게 해서 하고 왔다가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일로 갈게요. 아, 별 수가 없다. 이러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그냥 일로 히트하고 일로 오면 되잖아요. 일로 오겠습니다. 오, 무섭죠? 아, 일로 오면 안 되는구나. 삼 남았어요. 자, 오십, 사십. 얘 이 남았고요. 구십짜리 뺄게요. 왜냐면 nice! Out of bonus예요. 그리고 뭐 밖으로 나가면 또 뭐가 있나 보죠? 잠깐만, 우리 얘 치고 가야지. 얘 치고 치고 일로 와서 점프하고, 자, 여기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여기 갈게요. 오케이. 저기 가서 백 퍼센트짜리 찾아서 때릴게요. 오케이. 왔어요. 자, 얘는 백 퍼센트인데 이고요. 얘는 오예요. 어? 응? 뭐 다 잡았네요. 그럼 뭐 얘가 더 센 애니까 얘를 잡죠. 빠우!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마리오입니다. 마리오입니다. 여기 한 명 있죠. 오케이, 얘를 잡아주고 슬라이딩을 해주고 일로 오겠습니다. 그래서 슛 해줄게요. 슬라이딩 이십에 한 번 더 백 퍼센트니까요. 사십만 넘어라. 아, 사십이 안 넘어요, 마리오는. 왜 이렇게 사십이, 왜 이렇게 파워가 약하죠? 안타깝네. 어, 풀렸어요. 오!
얘 마리오 죽는 거 아닌가요? 아, 얘는 이를 가지고서 또, 아, 안 돼. 어, 안 돼. 십 남았어. 더 없죠? 끝이죠? 오케이. 자, 마리오랑 얘랑 싸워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찍고, 찍고, 끝나겠는데요? 오케이. 가서 잡아주세요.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골든 슛! 아, 살았어요? 오, 살았어? 오, 살았죠? 아, 여기 있군요. 아, 이런 십팔이 남았네요. 제가 욕하는 거 아니에요? 자, 강아지 저쪽에 있으니까요. 가서 잡아주세요. 루이지. 못 맞췄어요? 이런 바보 같은. 자, 여기가 맞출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받아주세요. 빠오. 그렇죠. 후아. 후아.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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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자, 이게 한 판이 깨고 나면 에너지가 다 차던가요? 기억이 안 나네요. 빠라바바빠밤. 자, 이렇게 해서 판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뚜루루뚜뚜 놓고 오는 거 없죠? 자, 가봅시다. 오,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져요. 신기 신기. 어, 새로운 데 왔네요. 우와, broken bridge ahead. 저기 다리가 깨졌잖아, 그지? I guess we need to find alternative to continue on our path. 자, 새로운 길을 찾아보자. 오케이, 끊겼죠, 길이. 일로 못 가요. 자, 다행히도 이렇게 코인으로 알려주죠, 저희를. 자, 여기는 어떻게 가나요? 뭐죠? 그린 버튼을 눌러볼게요. 어, 여기 돌아가네요. 또 눌리니? 어, 가고 싶은 데로 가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오케이. 저런 빨간 걸 열 수 있겠죠? 자, 오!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얘는 어디로 가는 거죠? 대포는 대포 타고 왔나, 우리가? 어때?
그랬나 봅니다. 아마도. 자, 박스 찾았네요. 아자자. Pirabead plant. You found a new three D model. Check it out at the museum. 아, museum에 뭐가 되게 많은가 봐요. 가봅시다. 오. 이거 누르고 가야죠. 오! 아까랑 똑같이 생겼죠, 여기? 뭐죠, 도대체? 어쩌란 말이죠? 똑같이 생겼네요, 건너편이랑. 오. 뚜루뚜루루. 자, 나가봅시다. 음, 방향 바꿀 수 있었죠? 와우. 동전이 있는 거 보니까 저희 처음 온 데입니다. 무슨 소리예요, 지금? 답답한 게 아래를 못 봐요. 오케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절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절로 가서 가는 것 같은데. 두 땅, 땅이, 땅이 이어져 있죠? 저기서 갈 것 같은데. 어? 뭐죠? 아, 이런, 이런 게 있었구나. 저기 저 무기 먹었죠? 먹었을 거예요. 음, 나쁘지 않네요. 두 길, 두 갈래요. 끊겼어요. 여기 온대잖아. 아하, 내려온 데고. 여기도 내려올 수 있는 데고.
아하, 끊긴대고. 아하, 솔브를 좀 찾아봐야겠는데요. 뭐 다음 찾아본다는 건 아니지만 저 갑자기 자, 아, 이건 잠깐 잡고 코인 하나 먹고요. 자자자, 끊겼어. 일로 왔어요. 여기서 이걸 부시고 일로 가야 되는데 못 가죠 지금. 뭐죠 이건? 뚜뚜뚜뚜뚜뚜뚜뚜. 잠깐만요. 자, 제가 좀 쉬었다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갈게요. 다음 비디오에서 봐요. 체크 체크 체크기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바이.